네, 안녕하세요. 가인입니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저도 서든 어택을 즐겨하는 유저로서 제 캐릭터가 생긴다고 하니까 너무 기뻐요. 제가 제 캐릭터로 <laughs> 게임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선 너무너무 기쁘고요. 제 캐릭터가 빨리 예쁘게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 녹음할 때 다들 이렇게 긴장을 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근데 제 앨범 녹음 때만큼 <laughs> 긴장이 되고 잘할 수 있을지 지금 걱정이에요. 무조건 열심히 해야죠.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캐릭터도 예쁘게 만들어졌으면 좋겠고 그 위에 목소리도 열심히 해가지고 멋있게 만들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좋아! 돌진하자! 제 뒤 좀 잘 봐주세요. 야, 따라오라고! Follow me! 엄호를 부탁해요. 수류탄 투척! 나 간다. 이거 좀 센데. 지원 사격을 부탁한다.
정말 잘.
감사해요. 톡 맞아라. 야! 아따, 입이 쉬질 않네. 아, 웃겨. 나 도착했어요! Go away! 허락할게요. 좋았어. 날 따라와요. 네거티브. 닥쳐! <laughs> 오빠, 먼저 가서 양념 좀 쳐놔. <laughs> 아! 나 죽는다! Headshot, double kill, multi kill, ultra kill, great kill, unbelievable, crazy kill, 하하, 하하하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오빠, 완전 고마워.
뭔가 되게 시원한 느낌이고요. 하다 보니까 점점 빠져들게 되더라고요. 너무 재밌게 잘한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목이 살짝 쉬었어요. 좀 걱정인데 아무튼 너무 재밌었어요, 진짜. 제 캐릭터에 좀 어울릴 법한 그런 소리를 내는 게 있었는데 우쭈쭈 이리 오삼 그런 게 약간 민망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웃기기도 했고 재밌기도 했고 네, 기억에 제일 가장 남는 것 같아요. 잘 하지는 못해요. 근데 이제 연예인 동료 친구들하고 같이 마스크 쓰고 PC방 가서 같이 게임하고 이랬었거든요. 아무래도 제 캐릭터가 생기면 더 많이 하지 않을까요? 네. 브라운 아이드 걸스가 앨범이 나왔어요. 그래서 Kill Bill이라는 곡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고요. 많은 분들이 또 예쁘게 지켜봐 주시고 서든어택 제 캐릭터도 많이 많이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1000만 서든어택 유저분들, 저도 그중 한 명이겠죠. 제 캐릭터가 이제 드디어 생겼습니다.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서든어택에서 언젠가 꼭 어디선가 만나게 될 겁니다. 서든어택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제 캐릭터도 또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